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페라가모 가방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요. 페라가모 가방은 나이 든 분이 중후한 멋이 있고 나이 좀 있는 분들이 점잖게 드는 가방으로 그런 인식이 많았죠. 아니면 리본 달린 검은 구두, 페라가모를 대표하는 그런 가죽 신발로 유명하기도 하죠. 브랜드 시작은 장식이 화려하지 않고 디자인도 깔끔하면서 대부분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많이 나왔었죠. 항상 여성스러우면서 너무 튀지 않는 그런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그런 색깔로, 그런 분위기로 그 브랜드를 이끌어 왔었어요. 항상 트렌드를 따르지 않고 브랜드 자체에 고유의 클래식한 감성을 갖고 시작한 브랜드예요. 페라가모 브랜드는 천팔백구십팔 년도에 살바도레라는 이름으로 이탈리아에서 시작을 했어요. 살바토레는 천구백육십 년도에 육십이 살 나이로 돌아가셨고요. 그 이후에 그 사람의 와이프인 완다 페라가모가 브랜드를 이끌어 왔었죠. 완다 역시 최근에 돌아가셨죠. 페라가모는 전통이 있어서 옛날 헐리우드 스타들부터 많이 사랑을 했었어요. 오드리 헵번이나 아니면 소피아 로렌, 그레타 가보 같은 사람, 앤디 워홀, 프린세스 다이아나까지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브랜드였어요. 완다가 돌아가시고 이천십육 년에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폴 앤드류가 들어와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 브랜드를 이끌어왔어요. 폴 앤드류는 페라가모 들어오기 전에 나르시소 로드리게즈 브랜드나 캘빈 클라인, 알렉산더 맥퀸 같은 그런 유명한 브랜드에서 일하고 도나카렌이라는 뉴욕에 있는 브랜드에서 십 년을 일을 하기도 했어요. 폴 앤드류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에 영국의 디자이너인 맥시밀리언 데이비스가 들어와서 이 브랜드를 새롭게 더 젊게 이끌고 있어요. 맥시밀리언 데이비스 같은 경우는 아주 어린 나이지만 그 어린 나이에 불구하고 젊은 세대들이 좋아하는 그리고 잘 팔릴 만한 그런 디자인을 잘 선보였어요. 맥시밀리언 때문에 이 브랜드 페라가모 자체가 고리타분하고 클래식한 그런 이미지에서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분위기로 이천이십삼 년에 확 바뀌게 되어 있죠.
특히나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에 이름 자체를 Salvatore Ferragamo에서 Ferragamo로 이름으로 선택했어요. 이런 영향은 예전에 입생로랑에서 보시다시피 디자이너가 새로 들어오면서 이브스를 빼버리고 그냥 생로랑으로 이름을 바꾼 그런 경우와 비슷하죠. 이런 트렌드 같은 것들이 젊은 사람들을 더 끌어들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요소로 작용했어요. 맥시밀리언 데이비스를 얘기할 때 완다백을 빼놓을 수 없죠. 이번에 완다백 같은 경우 때문에 예전에 Ferragamo 브랜드 자체를 좋아하지 않았던 사람들도 아니면 나이 든 사람뿐만 아니라 젊은 층도 모두 다 끌어들이게 하는 그런 디자인의 새로운 가방을 페라가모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이름에서 보시다시피 완다는 완다 페라가모에서 빌려온 것이고요. 디자인에서 보시다시피 완다 디자인 같은 경우 아주 심플하고 예전에 페라가모의 전통인 간치니 모양을 쓰고 있어요. 사실 예전 Ferragamo 가방에 비해서 사실은 약간 실용적이지 않아 보이지만 디자인 면에서는 젊은 층들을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많이 갖고 있죠. 특히나 색깔도 아주 화려한 것들을 쓰고 재질도 patent leather처럼 살짝 광이 도는 그런 가죽을 쓰고 있어요. 또한 맥스밀리언이 잘하고 있는 것이 많은 연예인들에게 이런 가방들을 광고처럼 뿌려주고 있죠. 역시나 예전 Ferragamo 같은 경우는 나이 좀 있는 그런 그 연예인들이 들고 다니는 것을 볼 수 있고, 특히나 그 사람들이 옷을 입는 것 보면 점잖게 아니면 레이디 같고 minimalistic한 그런 분위기에 옷을 차려입은 사람들을 볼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의 분위기에 맞춰 Ferragamo 가방도 그런 식의 디자인들이 많았었죠. 하지만 이번에는 연예인들의 연령층도 엄청 낮아져서 이십, 삼십 대를 겨냥하는, 더 어린 사람들을 겨냥하는 그런 연예인들을 많이 쓰고 있어요. 특히나 헤일리 비버가 완다백을 들고 있는 사진들이 요즘에 많이 보여주고 있죠. 이것 하나만으로도 Ferragamo 자체가, 브랜드 자체가 젊어지고 디자인 자체가 젊어지고 이네들이 상업화를 노리고 있다는 것이 분명하게 보이고 있죠. 특히나 재밌는 것이 다른 브랜드들처럼 구찌나 아니면 생로랑 같은 그런 브랜드처럼 Ferragamo 역시 브랜드 자체가 젊은 층들을 선호하면서 가격 역시 예전과 비해 엄청 인상한 것을 볼 수 있어요.
예전과는 완전 반대로 클래식한 것보다는 트렌디하게, 점잖은 색깔보다는 눈에 확 띄는 그런 색깔로, 가방 디자인 같은 경우에서도 예전에는 클래식한 디자인의 몇 개의 주요 디자인만 내왔다면 이번에는 아주 다양한 디자인에 아주 다양한 색깔로 선택이 엄청 넓어졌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간신히만 떼어내면 페라가모라고 알아볼 수 없을 경우도 많을 것 같아요. 여러분의 선택은 어때요? 이전의 클래식한 디자인에 차분한 색깔로 전통을 중요시하면서 가족이 이끌어온 그런 Salvatore Ferragamo 브랜드를 선호하세요? 아니면 요즘에 트렌디하고 아주 젊어진 그런 디자인의 완다백을 선호하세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고리타분한 예전에 가족이 이끌어온 그런 Salvatore Ferragamo 가방들을 더 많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이 비디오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다음에 또 봐요.